Hello everyone, how are you doing?
I'm fine.
Okay, okay.
Yeah, great.
And 자, 세라님 그 일요일 어땠니?
아, 그때 저 어찌 갔다 와가지고 밥 먹고 한 세 시간 동안 기절했어요.
어, 힘들어서? 어,
아니요, 그 전, 그 전날에 시험 치고 왔잖아요.
아, 피곤해가지고 그랬구나.
교육대학원. 그래서 예, 그때도 이제 쌓여 있다가 갔다 와가지고 뭐 이게 비몽사몽이 있다가 바로 기절해서 해 지고 일어났어요.
어, 음, 어, 어. 아, 그랬구나. 와, 아, 지금 모르, 자, 그 우선은 우선 좀 좀 심각한 얘기를 하고 좀 시작하도록 할게.
네,
어, 지금 이제 우리 팔 회차야, 오늘.
네,
그래가지고 약속된 일 개월분이 끝났는데, 어, 요거를 조금 이제 이 점검을 해보자면은, 좀 아, 지금 성적표는 지금 만들고 있고, 일단은 요걸 보여주고 좀 얘기를 하고, 조금 그거를 이제 수정하고, 어, 내가 내일 전달하는 걸로 하고, 어, 아직까지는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네, 네.
미성년자는 부모님 저기 확인을 받고 하도록 했는데, 근데 일단 여러분들도 좀 미안하지만 프라이버시이긴 한데 성적표를 부모님한테 좀 보여드리는 걸로.
아, 상관없어요. <laughs>
어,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은 성인이지만은 아직 찬이 성인이 아니지.
예.
어, 찬이 성인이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교육비 지출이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하는 거기 때문에 부모님 후견인이란 말이야.
네,
그래가지고 후견인이 성적표를 봐야 될 어떤 그게 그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
괜찮아요.
지금 아직 완성은 안 됐고 성표 만들다가 왔는데 음. 아, 이, 이 저녁 수업만 하려고 그러면 무슨 딱 수업 시간 맞춰가지고 막 문의 전화가 막 오고 해가지고 지금 끊고 왔는데 아, 어, 낮에는 아무 일도 없다다가 없다가만 아 너무 좀 힘든 것 같아.
<laughs>
또 그 시간에 또 다음에 전화하세요 뭐 이렇게 하려고 해도 아니면 이제 끝나면은 이제 밤이지. 또 이 사람들이
아, 맞네.
아 또 너무나 또 그 힘든 게 이분들이 뭐 이제 뭐, 뭐 여행 상담도 받고 이러는데 뭐 또 여행 가는 인원도 있고
음.
또 뭐 아홉 시 아홉 시 넘어가지고 맞춰 회사를.
아, 전까지.
선생님 친구도 그래 지금 선생님 친구도 그렇고 뭐 아홉 시 열 시 돼가 마치니까 이 시간 아니면 또 통화도 못 하고. 그래도 또 여러분도 지금 이 시간 아니면 또 수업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막 이 시간대 막 트래픽이 걸려.
네.
어.
음.
그래가지고 나는 다른 때 시간이 되는데 다른 분들은 안 돼. 아, 오늘 정말 힘들구나. 그런 거 항상 항상 좀 느끼고 일단 좀 예, 선생님 좀 늦어 미안한데 그래가지고 아, 좀 뭐 선생님 늦은 얘기를 한 건 아니고 그 하, 분들 너무 좀 힘든 것 같아 진짜. 어, 우리나라 살기 너무 힘들고 지금 뭐 그만 또 그 얘기는 또 차차 하도록 하고 여기다가 성적표를 지금 어디다 써놨냐? 잠시만 여기 써놨구나.
지금 찬이는 사실 저기 그거 테스트 한 거 외에는 거기서 이제 직접 그 외국인들하고 대화를 안 해봐가지고 선생님 뭐라고 지금 어떻게 좀 평가를 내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조금 있긴 한데, 어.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세란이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제 녹음 다 된다 요거는. 근데 세란이 얼굴은 안 나와.
네.
어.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써놓은 게 어, 점수는 지금 어차피 그 고, 그대로 나갈 거고, 요거는 요번 달 수업을 한 게 아니고 수업 전에 한 게 들어가. 수업 전에 테스트 한 거.
아, 첫 시간.
레벨 일, 레벨 이.
네.
어, 첫 주 본 거랑 두 번째 본 거. 그러니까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점수를 보는 거고, 평가나 커멘트는 한 달간 수업하면서 좀 부족한 부분들 위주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
음,
어, 한 달간 뭐 크게 지금 뭐 많이 이룬 건 없어. 그래가지고 지금 요 분석부터 들어가면은 울산에서 초중고를 다니고 부산에서 학부를 마쳤단 말이야. 부산은 나름 국제도시인데 이사 일단은 토익이 팔백 점 넘는다 그랬지.
딱 팔백.
딱 팔백. 그 개정 토익이니? 신토익?
아니요, 시- 신토익 아니고 바뀌기 전이에요.
구토익.
네.
아, 구토익 때, 그때 팔백 만들어 놓은 거구나.
네.
일단은 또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네. 토익 같은 경우에 물론 뭐 영어가 어느 정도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 또 토익을 주- 준비하면은 뭐 구백 이상 나오기도 하는데, 어, 토익 좀, 그러니까 이제 영어가, 영어가 좀 상당히 잘 하는데 그냥 쳐서 토익, 그러니까 영어 실력이 있는데 토익 점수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영어 실력이 없는데 기본적으로 한 칠십, 팔백은 토익 또 점수가 나올 수가 있거든. 문제만 풀어가지고. 그래서 팔백 정도면 어느 정도 알아들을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당 일요일 날 거의 못 알아들었지.
네.
그 부분이 조금, 그 부분이 조금 선생님 예상 밖이었어.
음, 저 토익 할 때도 엘씨는 많이 좀 점수가 보통은 잘 안 좋았어요.
그 알씨로 간 거였구나.
네, 근데 그 팔백 점대는 좀 어쩌다가 잘 나와서
결국 어쩌다 잘 나온 거. 그럼 삼백오십 대 사백오십 정도 비율이라고 보면 되겠구나.
삼, 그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내 판단이 틀진 않은 것 같네. 듣기가 대학교 수능 시험 듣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한 상황으로 보여.
네.
어, 약간의 토익 실력하고 실전 영어 능력이 지금 거의 없는 상황이고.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걱정이, 아, 뭐부터 얘기해야 되나. 우선은 대학교 사 년 잠깐 좀 물어볼게. 뭐 이제 와서 질책하는 건 아니고 사 년간 학교 영어 수업 없었니?
일 학년 때 그걸로 원어민 해가지고 그 뭐야 교양 필수로 듣는 게 있었거든요.
어,
일 년 동안.
음.
근데 그것도 딱히 막 그냥 고등학교 수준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런 거였어요.
아, 실용 영어적으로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어, 어,
네, 그냥 그때 또 이렇게 독해하고 그런 거였어요. 읽고 그냥 뭐 내용해서 문제 풀고.
음, 그 아니야. 회화 수업 자체가 없었냐?
아, 거의 없었어요.
아니, 그 교양 필수를 이렇게 신청해가지고 수강할 수 있지 않았니? 지금 부산대라고 그랬지.
네,
부산 National University잖아.
네,
피엔유.
근데도 그래?
네.
그, 어, 피엔유면은 에스엔유랑 동급 아니냐? 어. 아니, 그, 아니, 그래도 회화 수업이 교양으로라도 이- 선택으로 있었, 있었을 텐데.
그게 교양 있는데 그 선, 선택으로 또 그게 독해예요.
어.
영, 영어 독해.
무슨 소리야? 회화가, 회화 수업 자체가 없다고?
없, 거의 없어요. 그 외국어 파트가 따로 있는데 교양으로 그게 영어 독해였을 거예요.
와, 너무한다.
독해는 엄청 어렵대요. <laughs>
독해 잘하는 게 지금 문제가 아닌데. 그래서 그다음에 그 뭐냐, 그러면은, 아니, 그, 부산대 외국인 유학생들도 많을 거 아니냐?
예. 근데 이제 따로 그거는 있어요.
그,
돈 받고 하는 그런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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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받고 하더니.
그러니까 이게 국제 언어 교육원이 있는데 거기서 뭐, 뭐 과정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 있잖아요.
어.
어, 그런 거는 아마 있었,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냥 그건 거 같네. 부산대가 아무래도 등록금이 싸겠지.
네.
뭐, 이백만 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넘, 뭐,
지금 구- 국립대 이백만 원 넘어?
십육, 이백십삼.
이백십팔, 이백, 이백이십.
뭐야 이거. 내가 사립대 다닐 때랑 지금 거의 지금 숫자는 비슷하네. <laughs> 법대가 이백 몇만 원 내고 다녔거든.
음,
어, 연세대학교. 근데 선생님 동생은 서울대 백만 원 내고 다녔는데, 어, 장학금 타면 이삼십만 원 내고 다니고 이랬는데, 어, 와, 너무한다 진짜.
음.
아, 뭐 해주는 건 없고 너무한데. 아니 그러면 그런 것 같네. 아예 영어를 그러니까 이제 공- 등록금이 싸니까 따로 돈 내고 배워라 그런 것 같네.
따로 이게 만들지 않는, 예, 예, 예.
그러면 학교도 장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가 보구만. 아, 그래서 지금 사 년간 좀 영어 경험치가 너무 없어.
네.
일단 거기다가 거기다 이제 시험 점수나 이런 거 있으면 그걸로 많은 학생들이 좀 미안하지만 이제 자뻑을 하게 되고 나 좀 영어 좀 한다고 생각했는데 일단은 의사소통이 당일 일요일 전혀 안 됐지. 근데 그거 보려고 일요일 날 그렇게 나오라 나오라 한 건데 어 일단은 뭐 말하는 거는 고사하고 일단 뭘 얘기하는지도 전혀 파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좀 그건 좀 그럼 외국인하고 교류도 하나도 없었고 그렇겠네.
음. 네. 아니, 그 필요, 필요성을 못 느꼈어요.
그래야 될 그걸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지금 UNIST 대학원 다 백 퍼센트 영어로 수업 진행되는 건 알고 있지.
네.
뭐 중간중간에 뭐 한 이십 퍼센트나 한국어로만 하나? 아니 외국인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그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 그 상황에서 아예 지금 외국 학교랑 같은 UNIST 대학원을 가려고 생각을 한 거는 어떻게 된 거야? 좀 안 맞잖아.
이거 결정한 거는 별로 그렇게 오래 안 돼가지고.
아, 지금 그건 것 같아. 지금 뭐, 지금 뭐, 지금 수도권에도 그렇겠지만은 또, 또, 뭐, 이공계 학생들, 특히 또 지방 학생들 같은 경우 영어를 굉장히 우습게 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럼 이런 문의들 많이 받아. 뭐, 그, 뭐 사 학년 돼가지고 이제 토익 삼 개월 공부하면 팔백 나와요? 이런 문의도 자주 받고, 어, 그럼 회화도 이제 뭐, 한번 육 개월 공부하면은 뭐, 유학 갈 수 있어요? 뭐 이런 문의도 자주 받는데, 어, 결론적으로는 아니야. 어, 아마 그런 생각들을 하고 UNIST에 지원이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원어로 수업은 이제 학교에서도 몇 번 들으, 들으니까 네.
어, 어.
수업을 듣고 이런 거에는 막 큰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어차피 전공 단어 이렇게 캐치하는 거고, 예,
아, 그 말은 맞긴 맞는데. 근데 그 수업들은 한국 학생들하고 들은 거 아니야?
예,
응, 외국 학생들하고 들은 게 아니잖아.
네.
어. 근데 진정한 의미에서 원어 수업이라고 볼 수가 없지.
음,
어, 그거하고 그거하고 달라. 지금 이거랑 이거랑은. 물론 UNIST 교수님들이 그냥 뭐 물론 아주 영어를 잘하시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몇 번 만나 뵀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도 외국인 학생들이 아 물론 외국인 학생 이런 얘기는 하더라. 뭐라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
음.
어,
그러니까 한, 한국직 영어 쓰는 분들도 있다고.
어 그렇게 얘기 들었지.
네.
근데 지금 이제, 하, 그렇구나. 그거를 생각하면은 조금 완전히 뭐 외국 유학 가는 것 같지는 않을 건데 그냥 분명한 건 이제 외국인 학생들이 다수인 걸로 알고 있고 아 지금 좀 난감한데 그래가지고 고, 뭐 어떻게 진행이 되려나 수업이. 그 일단은 의사소통이 전혀 지금 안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 좀 학부에서 원어 수업 들은 거 그걸 생각하면은 안 된다. 어, 어차피 그냥 책 읽어주는 사람도 많고 아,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좀 접근했구나. 아, 대학원이니까 뭐 협력과제 이런 것도 할 거 아니야. 당연히 그룹 과제도 있을 거고.
음,
어, 그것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세란이 같은 경우는 상황이 음, 어, 사회 경험과 대인 경험, 대인관계 경험 자체가 매우 적은 편인 것 같고, 어, 대인관계 경험은 여러분들 또래하랑 떠들고 노는 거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야. 어, 뭐 예를 들면은 뭐 서비스업 직종에서 아르바이트 해본 경험 있니?
아니요.
없지. 어, 아마 아마 낯선 환경이나 낯선 사람, 뭐 다양한 사람 하고의 생활 경험 자체가 없는 걸로 보이거든. 어, 그 다음에 지금 세라님 같은 경우는 이공계가 아니야. 공학이지만, 금융공학이지만은 자연계 이공계가 아니야.
네.
그래가지고 어디까지나 펀드 매니저고 금융공학이고 간에 지금 상대란 말이야. 경영대. 경영관계란 말이야. 경영관계. 경제잖아. 한국의 회사 생활도 그렇겠지만 유학, 해외기업, 국제학교 등의 영어권 생활은 극히 일부 이공계 연구원과 사무직을 제외하고는 제일 우선시되는 건 의사소통 능력이야. 어떤 어떤 사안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 보고해야 될 거고 얘기해야 될 거고 물어봐야 될 거고, 어. 나 혼자 이렇게 이렇게 두들기고 끝나는 건 아니라고. 이것만 하고. 그거는 실험만 전적으로 하는 이공계 연구소는 조금 의사소통이 조금 적기도 해. 제일 좋은 거는 프로그래밍 아이티 계통은 아예 영어를 못해도 뭐 그냥 그냥 거의 손짓 발짓 수준의 이 프로그램 보여주고 어, 어, 뭐 오케이 이러면 뭐 그럼 뭐 프로그램으로 얘기를 하니까 수학으로 수식으로 그러고 끝나기도 해. 물론 그 경우에 취업은 조금 쉽진 않아. 아, 영어가 안 되는 경우에. 그러나 그거를 제외하고는 이공계 그 다음에 상, 상대로 건너뛰면은 영어는 많이 필요해지지. 어. 의사소통 능력이 제일 필요하다는 거를 얘기를 했고, 근데 너무나 많은 학교와 가정에서 가만히 앉아 조용히 종이책만 뒤적거리면은 고소득자가 되거나 출세한다고 지금 가르치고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한테. 그거는 새빨간 거짓말. 그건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얘기고, 지금 이런 것들은 하루빨리 청산되어야 할 잘못된 교육, 잘못된 교육입니다. 한국 중학교 수준의 어휘와 듣기를 제외하고 말하기, 어휘 모두 부족하며, 어, 지금, 지금 뭐 사회성, 의사소통 능력은 매우 낮은 편이다라고 이렇게 지금 평가를 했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해결책으로는 이제 많은 서양권 국가 초중고 대학들이 그 스포츠가 많아. 스포츠 전혀 안 했다 그랬지.
아니요, 하고 있어요.
어떤 거?
저 필라테스 했어요. 발, 발레랑.
어, 어,
근데 막 사람 이제 좀 여러 명이서 같이.
어. 아, 그걸 하긴 했구나.
예.
아, 이거 좀 수정을 해야 되겠네. 어, 그 좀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하는 것들이네.
예, 예.
음. 근데 이게 동적인 게 아니라 굉장히 정적인 거지. 그 필라테스 자체가.
아니요.
어,
근력 키우고 계속 움직이고.
어, 어. 아, 그래?
네.
어. 아, 요가나, 요가나 에어로빅 같은 거라고. 아, 요가 같은 거라고 생각해.
아, 그 비슷한 거, 예.
정,
그거, 그것보다는 약간 좀 근력 키우고 근육 키우고 그런, 그런 거.
아, 아, 그것도 괜찮은데, 여기 선생님 권하고 싶은 거는 좀 동적인 운동을 좀 하기를 권하고 싶네. 어, 뭐, 뭐, 댄스도 있을 거고, 여학생 같은 경우에, 뭐, 구기도 있을 거고, 어, 아, 그래?
음, 댄, 댄스 섞어서 했어요.
댄스도 같이 했어서 여러 명이랑.
예.
그럼 조금 좀 괜찮을 것 같네. 자, 스포츠를 하면서 사람들과 어울려 봅시다. 그 다음에 영화, 영어 팝송을 생활화하자라는 거.
현재 실력으로는 지금 학부가 아닌 대학원이란 말이야. 학부가 아닌. 그러니까 만약 너가 이제 찬이 상황에서 동생 상황에서 이제 학부를 진학하는 거면은 좀 상당히 조금 뭐 뭐 안 돼도 뭐 어떻게 뭐 좀 때우고 이렇게 뭐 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대학원이잖아. 그래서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거든. 그래서 지금 선생님 생각 그렇다. 정상적인 만약에 선발 과정이라면은 이게 그 지금 그래도 UNIST가 나름 국제대학인데 지금 뭐 모든 교수님들이 원서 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일, 들고 읽으면서 수업을 할 거라고는 그렇게 듣고 있진 않아. 나 듣는 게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정상적인 선발 과정이면은 선생님 솔직한 심정에서 얘기를 하면은 지금 떨어뜨려야 맞아. 어. 지금 아마 수업하고 의사소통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걱정이 되는데 만일 지금 여기서 합격을 하더라도 삼월 입학 전까지 영어 실력을 중급 정도로 끌어올려야 학교 수업을 제대로 따라가지 않을까. 어, 요게 선생님 좀 솔직한 평가야. 여기까지 지금 설명을 했고.